나처럼 촉촉한 피부가 되고 싶을 땐 메디힐이죠. 제가 오늘 일부러 이걸 하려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제가 지금 얼굴에 아무것도 안 하고 렌즈도 안 끼고 머리도 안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바캉스에 어울리는 물광 메이크업을 방송을 할 겁니다. 요거는 PPL이에요. 딱 보시면 제가 원래 굉장히 좋아하는 마스크팩이거든요. 그래서 메디힐 DNA 프로아틴 마스크인데 제가 예전에도 이 마스크를 사용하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번에 나온 거는 바캉스에 다니면 굉장히 좋은 이제 수분 마스크예요. 보습 물광. 여기 일단 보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대요. 수분 단백질. 이 원단이 이렇게 팩을 붙이잖아요. 이 팩이 점점점 얼굴을 이렇게 조여준다는 거예요. 보이시나요? 일단은 에센스가 한 병이 다 들어있어요. 이 시트 한 장에. 붙이시고, 그리고 이 부분 이거를 이렇게 착 당겨서 붙여주셔야 돼요. 쭉. 입술 말 좀 하자. 축축축. <laughs> 말하지 말고 같이 채팅해요, 언니. 아닙니다. 이 마스크팩은 아까 얘기했던 그 대나무 셀룰로스 PT 젤 원단이기 때문에 피부 밀착력과 흡수력이 뛰어나다고 되어 있어요. 이게 흡수되면 시트의 자연수축 현상으로 피부에 피팅이 된다고 했어. 이게 얘기해도 되는 마스크예요. 택이 착 감기네요, 일단. 일단 굉장히 좋고 좀 부드러워. 겨울에도 그렇고 여름에도 그렇고 피부가 이제 많이 상하는데 마스크팩 하나 해주면 정말 촉촉함을 유지시킬 수 있어요. 벌써 단백질 성분이 제 피부에 어떤 보호막을 하나 형성한 것 같은데 예전 마스크들처럼 막 흘러내리진 않거든요. 근데 진짜 이것도 이래도 어지러워. 이래도 지금 보면 얼굴에서 그렇게 막 변화 없이 딱 얼굴에 붙어 있잖아요. 제가 지금 계속 막 웃고 이러잖아요. 근데 웃고 그러면 여기 원래 이렇게 주름이 지면서 이렇게 흘러내려야 되거든요. 이 옆쪽은 이렇게 해도 여기는 이게 완전 피부에 딱 붙어 있는데? 응?
여러분들 바캉스 가실 때 이런 거 하나 딱 가져가시면은 어머 세상에 이렇게 화장을 하지 않았는데도 피부가 좋은 여자는 제 이상형이었어요. 이런 여자를 이곳에서 만나다니 정말 피부가 너무 예술이네요. 이래서 만날 수도 있는 거지. 애인도 생기고 애인도 생기면 뽀뽀도 하고 뽀뽀도 하면 이제 막 역사도 만들고 그럼 같이 놀러도 가고 뜨거운 밤을 함께 보내고 막 그런 거죠. 이제 떼어내세요. 15분 됐나요?
별빛이 내린다.
피부 보이나요? 피부에서 광이 나네요. 일단 굉장히 뭔가 제가 피부 좀 예민하거든요. 그래서 독한 화장품 쓰면 피부가 막 따끔따끔거려요. 근데 지금 이거를 썼을 때 따끔거리는 느낌은 전혀 없으니까 일단 좀 순한 것 같아요. 순합니다. 여기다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닦고 메이크업을 할게요. 비비. 저는 거의 그냥 약간 색칠하듯이 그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섀도우를 살짝만 해줄게요. 촉촉한 피부가 중요하죠. 응? 응? 촉촉한 피부에는 메디힐이죠. <laughs> 촉촉한 피부에는 메디힐이죠. 안 떨어지는데? 촉촉한 피부 메디힐이죠. <laughs>